이 롱퍼팅 대결은 우리가 왜 이걸 해야 됩니까?
그러니까 롱퍼팅에서는 그러니까 분명히 좀 저희가 하려고 하는 이 지점부터 홀까지는 정확하게 한 스물일곱 발자국 정도 나오거든요.
네네네.
그럼 스물일곱 발자국 정도 나오면은 그걸 정확하게 다 걸음을 세시는 분들이 계세요.
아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예, 그래서 항상 뭐 열여섯 발자국, 열네 발자국 이렇게 보기도 안 좋고 남의 라인을 이렇게 밟기도 하는 좀 매너도 좀 잘 안 지켜지는 상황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이 연습 방법은 저희가 가장 좋은 이 오른손, 그러니까 오른손 잡이면 오른손, 왼손 잡이면 왼손에 대한 어떤 가장 좋은 느낌을 가지고 한 손에 의한 스트로크를 하면서 왼손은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면 롱퍼팅에 좋은 거리감을
그렇죠. 아하. 네네.
음.
유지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일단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해주세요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보! 보!
자, 저는 어, 박중규 씨를 만나보겠습니다.
아유, 아유, 웬일이십니까?
아, 예. 아, 이제 우리 박 프로가 예, 퍼팅은 천재 천재.
예. 아, 아.
저는 그러면 홍프로님 하겠습니다.
아니요. 오늘은 어
아, 저희도 좀 해주세요.
저요.
저희 게스트인데요.
게스트가 이게요.
아, 게스트 중에 한 명 빼요.
아니, 오늘 심판으로 우리 홍 프로께서.
아, 진짜?
드라이브 또 드라이브하고 퍼팅하고 또.
저는 그러면 양원경 씨 하겠습니다.
아, 아니 드라이브하고 퍼팅하고 틀린
아, 현명한 선택이야. 야, 아우,
왜냐면
거라니까요.
자, 이제 아,
퍼팅은 퍼팅은 방송을 오래 쉬신 분들이 퍼팅은 강해요.
아,
하자 하자 두 분 중에서 하자예요.
아 그러면은 아니 우리가 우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
누가 하라고 누가 자라고.
그러세요, 그러세요.
우리가 가고 싶은 데로 갈게요.
아,
아,
이긴 팀이 절로 가고 그러세요.
그래, 그래.
진 사람이 일로 갈게요.
아니,
아니, 가고 싶은 대로 이긴 이긴 사람 가고 싶은 대로.
아니요, 가고 싶은 가고 싶은 가고 싶은 사람.
가고 싶은 대로.
예.
네.
여기가 꼭 굳이 잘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요.
퍼팅은 몰라.
하이.
이거 이거 스물일곱 발이랑 똑같은 거예요.
저거 한다고 보이냐고. 똑같은 거야, 맞아.
치료해.
네. 가위바위보. <laughs>
인생 자체를 나는 뭐 아니면 도야.
형, 우리가 나.
난 감으로 살아왔어.
형, 형,
형이 맨날 돈 잃으셨다면서요.
아니야, 퍼팅은 잘해.
형이 우리 오고 늙은이 팀 대 젊은이 팀.
늙, 아, 좋다 그거. 아, 그거 괜찮네.
그럼.
늙은이 팀이 아 맞다. 늙은이 팀.
터져 보이잖아, 분위기가.
야.
늙은이 팀.